어, 분당갑은 이제 일기 신도시 분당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새로 조성된 판교 지역이 있습니다. 이제 분당은 일기 신도시는 어, 이제 삼십, 입주한 지 삼십 년이 되어가는 도시가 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이제 노후화 문제라든지 교통 문제, 또 우리 아이들 교육 문제 이런 것들이 조금 발생을 하고 있고요. 이제 판교는 이제 십 년 정도 됐는데 어, 최초에 설계됐을 때, 어, 미처 고려되지 못한 부분들이 있어요. 이제 가장 큰 게 교통 문제고, 그 다음에 이제 판교 지역에, 어, 판교 테크노밸리가 있는데, 테크노밸리가, 어, 주말 되면 이제 공동화 현상도 있고, 그래서 그러니까 정주 요건, 주거 요건 이제 함께 들어가야 되는 그런 문제점들이 있습니다. 뭐 전반적인 우리 이제 분당갑 유권자분들께서, 어, 이번에는 민주당 그리고, 어, 문재인 정부가 워낙 이 코로나십구 사태 등을 잘 처리하고 있기 때문에, 어, 민주당 정부 또 문재인 정부에 힘을 실어줘야 된다. 또 김병관이 지-, 지난 사 년 동안 열심히 일을 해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재선을, 재선의 기회를 줘야 된다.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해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결과로, 어, 최근 여론조사에서는 조금 앞선 걸로 나와 있습니다만, 어, 이제 뭐 제가 외람되지만 사 년 전에, 어, 투표일 당일까지 모든 여론조사에서 다 지는 걸로 나왔거든요. 이제 마지막, 어, 투표할 때, 투표일에는 제가 많이 이기는 걸로 나왔었기 때문에, 어, 마지막 날까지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 열심히, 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두 가지 관점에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한 가지는, 어, 이제 최근에 강남권 그리고 특히 우리 저희 이제 분당 판교 지역의 부동산 가격이 좀 급등을 했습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어, 부동산 급, 가격 급등에 의한, 어, 부동산 보유세 부담이 가계에 실질적으로 부담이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하고 있는데요. 어, 특히나 이제 분당 판교 같은 경우는, 어, 최초 일, 그러니까 일 세대 일 주택 가구주분들이 많이 계시고, 또 은퇴 후에 또, 어, 수입이 일정한 분들, 이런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어, 갑자기 이 증-, 증가한 부동산 가격 때문에, 어, 보유세 부담이 늘어나는 이런, 어, 문제점들이 있어서, 어, 이런 부분들에 대한, 이런 분들에 대한, 그러니까 실거주 일 세대 일 주택자분들에 대해서는, 어, 세금을 좀 완화할 필요가 있다. 어, 이런 생각이 하나, 한 가지가 있고요. 어, 또 한 가지는 이제 조금 더, 어, 큰 관점에서 말씀을 드리면, 어, 과거에, 에, 저희가 취득세 이런 것들에 대한 기준 가격이, 어, 공시가였거든요. 공시지가, 공시가를 기준으로 해서 취득가, 취득세를 부과를 했었는데, 어, 이제 그렇게 되다 보니, 어, 이제 그런 체제에서 지금은 거래, 그러니까 실거래가를 기준으로 해서 취득세를 부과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실거래가를 기준으로 해서 부과를 하게 되면 가장 좋은 거는 그 세금에 대한 예측 가능성이 생깁니다. 내가 이 물건을 거래를 했을 때 얼마의 세금을 낼지에 대한 예측이 가능해지는데, 현재, 어, 공시가격을 기준으로 한, 어, 재산세 부과, 보유세 부과에 있어서의 문제점은, 어, 내가 올해 뭐 예를 들어서 백만 원을 냈는데 내년에 얼마를 낼지 전혀 뭐 예측이 불가능하다는 문제점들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어, 소득이 일정하거나 내지는 뭐 연금으로 생활하신다든가, 어, 이런 분들한테는 상당한 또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어서, 어, 어떤 조세 정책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어, 예측 가능성이거든요. 그래서, 어, 최초 매입가를 기준으로 해서 보유세를, 어, 부과를 하, 하겠다. 아, 그 말씀을 드린 겁니다. 어, 이 제도는 뭐 한국에서는 이제 과거에는, 어, 공시가격이 실거래가, 어, 그러니까 시세 반영률이 워낙 낮았기 때문에 도입하기 어려운 측면들이 있었는데, 이제는, 어, 어느 정도 시세, 시세 반영률이, 어, 충분한 정도로 올라왔기 때문에 이제는, 어, 실거래가를 기준으로 해서, 어, 이 보유세를 부담을 시켜도 큰 문제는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어, 조세 체제를 좀 근본적으로 좀 바꾸는 정책을 이십일 대 국회에서 꼭 하겠다, 이런 말씀 드린 겁니다. 뭐 이런 말씀 드리면, 어, 조금 뭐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저는 여전히 서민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살고 있습니다. 제가, 어, 저희 아버지께서 농사를 지시다가 아이들 교육을 위해서 도시로 나가서 공장 노동자 생활을 하셨고, 어, 그 어려운, 뭐 물론 과거에 우리, 어, 그 시대의 대부분의 아버지들께서 그렇게 하셨지만 본인 뭐 못 먹고 못 입고 이렇게 하시, 하시면서 아이들 교육을 시켰고, 저희, 저희 뭐 부모님도 그렇게 하셨는데, 제가 어렸을 때 그런, 어, 기억들을 계속 가지고 살고 있고요. 그리고, 어, 제가 뭐 부모한, 부모님한테 뭐 재산을 물려받거나, 어, 이렇게 해서 제가 지금의 위치에 오른 게 아니고, 어, 계속 도전을 하면서, 어, 사업을 하고 벤처에, 어, 들어가서 배우고 또 사업하면서 자수성가하면서 지금까지 이제 성장해 왔기 때문에, 어, 저는 여전히 그때, 어, 제가 어렸을 때 또, 어, 처음 회사를 시작하고 이랬을 때 어떤 기억들 가지고 계속 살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고요. 어, 그게 뭐 정치에서 저희가 초심을 얘기를 합니다만, 어, 저희 인생을 살, 살, 사는, 살아가는 데 있어서도 어떻게 보면 그 어렸을 때 초심을, 어, 간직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어, 지금도 뭐 많은 분들하고 소통하면서 우리, 어, 서민 중산층과 소통하기 위한 노력들 계속하고 있습니다. 어, 사실 평가하기가 솔직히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이제 김은혜 후보가 우리 이제 분당에 오신 지 이제 한 달 정도밖에 안 되셨기 때문에, 어, 아직 이제 분당 판교에 대한 이해도가 아, 그렇게 높지는 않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아마 이제 제가 알기로는 강남 쪽에 출마를 준비를 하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이제 그분이 내건 이제 공약이나 말씀하시는 거 보면 강남하고 분당하고의 어떤 차이, 구분 이런 게 아직은 좀 부족하신다, 이런 생각도 좀 들고요.
그러니까 강남은, 어, 강남구가 자치구이고 분당구는 자치구가 아닌 행정구거든요. 어, 분당구에, 분당구에 대한 모든 행정은 분당구에서 하는 게 아니고 사실 성남시에서 이루어지는 건데, 어, 여전히 말씀하시는 거 보면, 어, 분, 그 강남구하고 분당구하고 등치시켜서 많이 비교들을 하시는 걸 보면, 어, 전반적인 분당 판교에 대한 이해, 이해도가 아직은 좀 부족하셔서 여러 가지 공약이라든지 말씀하시는 것들이 우리 분당 판교 주민들이 받아들이기에 좀 어려운 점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조금 더 준비가 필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좀 해봤고요. 뭐 김은혜 후보가, 어, 국회의원을 부업으로 하지 않겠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요. 어, 국회의원이 어떤 일을 하시는지 예, 아직 정확하게 잘 모르시는 것 같습니다. 어, 국회의원 그 누구도 부업을 할 수 없습니다. 어, 그 정도로 국회의원이 어, 일이 없지 않습니다. 물론 정쟁만을 일삼고, 어, 어, 뭐 본인의 정치적인 야심을 위해서 일을 하시는 분들은, 어, 부업으로 하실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최소한 분당 판교의 국회의원이라 하면, 어, 그렇게 한가롭게, 예, 일을 할 수는 없는 그런 직업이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이제 저는 분당에서 아이들도 키우고 또 판교에서, 어, 기업을 일궜기 때문에, 어, 분당 판교에 대한 이해도가, 어, 저는 상대적으로 훨씬, 훨씬 높다. 그래서 분당 판교를 가장 잘 아는 후보라고 우리, 어, 시민들에게 말씀을 드리는데, 어, 그래서 뭐 분당 판교에 앞으로의 십 년, 또 앞으로의 오십 년, 성남이 지금 만들어진 지 한 오십 년 정도 됐고, 분당이 만들어진 지 삼십 년, 그리고 판교가 만들어진 지 한 십여 년 됐는데요. 어, 앞으로의 저는 십 년이, 어, 우리 이제 분당 판교의 미래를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시기라고 봅니다. 그래서, 어, 분당 판교에 대한 미래를 설계할 수 있는 뭐 현역, 어, 국회의원, 또 앞으로 제가 재선이 되면 힘 있는 여당의 재선 의원으로서, 어, 앞으로의 분당 판교의 설계를 가장 잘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분당 판교, 어, 유권자 여러분, 어, 이번에 재선에 도전하는 국회의원 김병관입니다. 어, 저는 분당에서 아이를 키웠고 판교에서, 어, 기업을 일궜습니다. 어, 사 년 전에 우리 주민 여러분들의 선택을 받고, 어, 국회의원 사 년 의정활동 열심히 했습니다. 어, 부족한 부분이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어, 하지만 이제 재선의 에, 국회의원이 돼서 또 힘있는 여당의 재선 의원이 돼서 우리 분당 판교의 발전을 위해서 더 많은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분당 판교에서 해야 될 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어, 사 년 동안 제가 열심히 추진을 했고 시작을 했습니다만 아직 못다 이룬 것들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민 여러분들께 제가 약속드린 것들 아직 완성 못한 것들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어, 힘있는 여당의 재선 의원이 돼서 꼭 재선으로 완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분당에서 어, 십수년간 살면서 분당 판교 주민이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살고 있습니다. 어, 그 분당 판교의 자부심 더 키워드리겠습니다. 어, 분당 판교가 키운 김병관이 분당 판교의 자부심을 높이고 분당 판교를 더 발전시키고 분당 판교를 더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분당 판교를 미래를 준비하는, 대한민국의 미래를 준비하는, 대한민국의 경제성장을 이끄는 분당 판교로 만들도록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